엄마, 오늘부터는 저녁밥 안 만들어줘도 돼. 내가 밖에서 알아서 사 먹을게. 뭐? 밖에서 사 먹으면 괜히 비싸기만 하잖아. 너 용돈도 많이 못 주는데 그냥 집에 밥 해둘 테니까 집밥 먹어. 아니야, 엄마. 아침마다 일 나가느라 정신도 없는데 내 아침 저녁 해놓는다고 더 정신 없는 거 싫어. 요즘에는 편의점 도시락도 잘 나오기도 하고 학원 근처에 분식집 싸고 맛있는 곳도 있어. 그러니까 그냥 사 먹을게. 그래도 그냥 집밥 먹어. 아침에 밥하고 나가는 거 크게 어렵지도 않아. 그리고 엄마도 아침에 밥 든든하게 먹고 나가야 더 좋은데 아침밥 하면서 저녁 목 좀 더 해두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그래도 엄마, 밥은 밥솥에 두면 알아서 되는 거지만 저녁밥 반찬도 따로 하고 국도 따로 해두잖아. 그냥 나는 아침에 먹던 거나 계란 프라이만 올려서 비벼 먹어도 되는데. 사람이 밥하고 국은 먹고 살아야지. 그냥 대충 밥 비벼 먹지 말고 국도 잘 챙겨 먹고 반찬도 잘 챙겨 먹어야지. 엄마가 다 알아서 해둘 테니까 우리 딸은 걱정하지 말고 잘 챙겨 먹고 다녀. 알았지? 결혼 전. 장모님은 정말 대단하시다. 남편도 없이 딸 혼자 키우면서 일도 하시고 살림도 보시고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렇지? 우리 엄마 진짜 대단해. 나도 사회생활 하면서 실감하고 있는 거지만 살림이랑 회사 생활 같이 병행하기 쉽지 않잖아. 그것도 홀몸도 아니고 딸까지 키우면서. 우리 결혼하면 장모님한테 정말 잘 해드려야겠다. 나도 앞으로 잘할게. 자기야, 정말 고마워. 자기가 잘하는 만큼 나도 잘할게. 저희 엄마는 저를 정말 힘들게 키워주셨습니다. 그 시절에 힘들지 않은 사람 없다고 하지만 일찍 남편을 여의고 어린 저를 혼자 키워주신 어머니는 다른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일찍 철이 들어 엄마를 돕곤 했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엄마가 얼마나 저를 힘들게 키워주신 건지 알게 되었죠. 여자 혼자 힘으로 두 사람 몫의 생활비를 벌면서 딸을 서울권 대학까지 보낸 우리 엄마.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엄마를 제 인생에서 배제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결혼하고 난 뒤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명절 며칠 전.
세아가 지금 일하냐? 네, 어머님. 지금 점심시간이라 밥 막 먹고 들어왔어요. 좀 쉬려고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이번 추석이 너희들 결혼하고 처음 있는 명절 아니냐. 그래서 친척 어른들이 너희 부부 본다고 벌써부터 온다고 연락을 하지 뭐니? 우리 집에 잘 곳도 없는데 벌써부터 친척들로 바글바글하게 생겼어. 아, 그러셨나요? 이번 명절은 바쁘겠네요. 음식도 해야 할 거고 친척 어른들 대접도 해야 할 테니까요. 그래 그래. 그래서 말인데 너희들 이번 추석에는 그냥 우리 집에서 쭉 있는 걸로 하자. 네? 쭉이라니. 이번 추석 연휴가 토요일 일요일까지 해서 총 오 일 정도 하지 않니? 친척 어른들이 오는 시간이 다 다르잖아. 첫날 오실 수 있는 분들이 있고 아닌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다 뵙고 가려면 너희들이 연휴 내내 집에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그 편이 너희들도 더 편하지 않겠니? 그럼 저희 엄마는요? 명절인데 저도 친정에 가긴 가야 하잖아요. 너희 엄마는 혼자 계시잖니. 추석 끝나고 가든 추석 전에 가든 알아서 하고. 추석 명절에는 그냥 우리 집에 쭉 있어라. 그래도 며느리 들어오고 첫 명절인데 그게 맞는 거 아니겠니? 아니, 저희 엄마도 저 결혼하고 첫 명절에 딸이랑 사위 기다리고 계실 텐데 마지막 날 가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아예 가지 말라뇨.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님. 뭐? 그럼 다른 어른들도 다 오신다는데 너는 끝까지 친정에 가겠다는 거니? 네, 당연하죠. 추석 당일까지는 다른 어른들도 오실 테니 머물러 있겠지만 그래도 아예 안 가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연휴 마지막 날에는 친정에 갈 거예요. 너 그딴 식으로 할 거면 아예 그냥 오지 마. 어디 첫 명절부터 중간에 나가니 마니 그딴 소리를 해. 중간에 친정 가고 그럴 거면 그냥 오지 말라고. 네, 그럼 그냥 안 갈게요. 뭐야? 그럼 안 간다고요. 중간에 친정 갈 거면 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어머님 말씀처럼 시댁에만 버티고 있을 생각 없어요. 우리 친정 엄마 기다리는 친정에도 갈 거예요. 그거 못하게 하실 거면 그냥 안 가는 게 맞고요. 어머님 말씀대로 할게요. 뭐야? 야, 너 감히 시어머니 전화를 끊어? 야! 잠시 후. 자기야, 무슨 소리를 했길래 우리 엄마 울면서 나한테 연락하더라. 며느리가 막 큰 소리 쳤다고 울면서 그러던데 무슨 소리를 한 거야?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전화해서 이상한 소리 하신 건 어머님인데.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한 건데 엄마는 그냥 명절에 집에 오라는 말만 했다고 하던데. 그렇게만 말씀하셔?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자기 위주로만 말씀하신 모양이네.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명절에 우리 친정 가지 말래. 연휴 오 일 내내 친정도 가지 말고 시댁에만 있으라고 하더라. 친척 어른들 다 오는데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우리 엄마 명절에 혼자 남겨두고 시댁에만 머물러 있으라고 하시잖아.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명절 전이나 후에나 하루 있다 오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그게 말이나 되는 거야? 우리 엄마도 자식이라고는 나 혼자 있는데 내가 안 가면 명절 연휴 내내 혼자 두라는 거잖아. 뭐? 아니, 엄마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 내가 그렇게는 못한다고 우리 엄마 안 볼 수는 없다고 말했더니 대충 며칠 있다가 갈 거면 아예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냥 안 간다고 했을 뿐이야. 내가 여기에서 뭘 잘못한 건데? 아, 당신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 그냥 엄마 비위만 대충 맞춰주지 그랬어. 우리 엄마 성격 더러운 거 꼭 알면서 그러냐. 뭐? 그럼 그 앞에서 예, 친정 안 가겠습니다, 어머님. 시댁에만 있을게요. 그렇게 말해야 했던 거야? 우리 엄마 버려두라고? 내가 정말 그렇게 돕겠어? 당신이 엄마 비위만 대충 맞춰줬어도 중간에 알아서 내가 먼저 일어났을 거 아니야. 그냥 말만이라도 마음대로 하라 그러지. 왜 굳이 거기에서 싫다고 엄마 속을 긁어놔. 괜히 그러니까 나한테 저렇게 우는 소리 하는 거잖아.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당신 지금 이렇게 말하는 내용만 들어보면 중간에 일어날 것 같지가 않은데? 뭐? 당신 하는 말은 그거잖아. 어머님 눈치 적당히 보고 비위나 맞춰라. 그런 말 하는 당신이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어머님 눈치나 살살 보면서 계속 죽치고 앉아 있을 것 같은데? 너 진짜 말 그딴 식으로 할래? 아직 말 다 안 끝났어. 결혼 전에는 우리 엄마한테 잘한다고 하더니 결국 그거야? 네 엄마 눈치만 살살 보고 우리 엄마한테 특별하게 잘한 적 있어? 그래서 내가 못한 건 또 뭐 있는데? 명절에 알아서 일어나 준다니까? 내 말이 넌 그렇게 쉽게 들리냐? 너는 진짜 안 되겠다. 이럴 거면 그냥 명절에 나도 네 편 안 들어줄 거야. 뭐? 내 편? 여태까지는 내 편이었냐? 그래도 명절에 알아서 일어나 준다고 했잖아. 그 정도면 네 편 들어주려고 노력 많이 한 거였는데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어. 명절에 나는 절대로 먼저 처가 가자고 할 생각 없으니까 너 절대 너희 집 갈 생각 하지 마. 그래, 그럼 나도 너희 집 안 가면 그만이니까. 뭐야? 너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며느리가 되어서는 안 가겠다는 뜻이야? 음, 안 갈 거야. 어머님도 그러셨고 너 말하는 꼬락서니 보니까 더더욱 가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아니 대체 왜 그러는데 뭐가 문제라서 그러냐고. 문제를 모르는 게 더 큰 문제야. 한 번만 더 그딴 소리 지껄이면 다 엎어버릴 거니까 알아서 해. 다른 사람들이 들으면 고작 시어머니 한마디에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냥 무시하고 중간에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장난으로 하는 말씀도 아니고 진심으로 하시는 그 말씀에 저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혼자 있는 저희 엄마를 무시하는 시모와 그에 동조하며 적당히 눈치 보고 숙이고 들어가라는 남편. 이 두 사람의 태도는 정말 실망스러웠죠. 그날 저녁 집으로 들어온 남편은 저에게 소리를 질러대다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자기 방으로 문을 쾅 닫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알아서 하기로 했죠. 시댁 갈 생각은 일절 안 하고 저를 무시하는 남편도 똑같이 무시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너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며느리가 됐으면 적당히 하고 굽혀 들어올 줄도 알아야지. 내가 내 며느리 얼굴 친척들한테 좀 보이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싫었던 거냐? 제가 언제 시댁 안 간다고 말한 적 있었나요? 갈 거라고 말씀드렸고 마지막 날까지 다 인사드리고 친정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조차도 고가워서 싫다고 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중간에 갈 거면 아예 오지 말라고 하시길래 저는 그 말씀 따르기로 했을 뿐이에요. 내가 속상해서 그러지 아들 결혼시키고 첫 명절인데 친척 어른들도 다 기대하고 있고 나도 어깨 좀 펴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니니? 그런데 중간에 며느리가 가버린다고 하면 남은 친척들이 날 뭐라고 생각하겠니? 너만 서운해? 내가 더 서운하다고. 우리 엄마도 나 결혼시키고 첫 명절이에요. 나도 우리 엄마 얼굴 보고 싶다고요. 그래요. 다들 제 얼굴 궁금할 수 있겠죠. 남편 외동이고 아직 결혼한 사람도 없으니 궁금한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반대로 좀 생각해 보세요. 저희 엄마 혼자 있다고 저희 얼굴 안 보고 싶겠어요? 명절에 딸 얼굴, 사위 얼굴 당연히 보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친정에 우리 엄마 혼자 있으니까 안 봐도 된다고 무시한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뭐야? 어머님도 누군가의 딸이고 누군가의 며느리였던 세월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왜 이해를 못하세요? 왜 며느리가 친정 간다는 걸 본인 입장에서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 발목 잡지 마세요. 안 그래도 남편이랑 이 문제로 싸우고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지경인데 그냥 이번 명절도 다음 명절도 안 갈 거예요. 앞으로 며느리 없다 생각하시고 아들 얼굴만 보고 사세요. 잠시 후. 뭐야, 왜 갑자기 전화를 한 거야? 뭐 사과할 마음이라도 들었냐? 사과? 사과 같은 소리 하네. 너 내가 헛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엎어버린다고 했지? 그거 어머님한테는 이야기 안 했나 보더라? 어머님이 나한테 또 전화해서 그 가짜는 헛소리를 또 하시더라고. 뭐 헛소리? 오늘 전화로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자기가 더 서러우시단다. 나한테 온갖 무시를 다 하셔놓고는 정작 내가 자기 무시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시대. 이게 내가 납득해야 하는 말이야? 내가 내 집 간다는데 못 가게 하는 걸 더 서럽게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됐으니까 이따 집 가서 이야기해. 전화로는 백날 말해도 싸우기만 할 테니까. 그날 저녁. 너는 아무리 화가 나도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그렇게 화를 내도 되냐?
그렇게 과격하게 이야기하고 싶어? 그냥 좀 숙이고 들어가자고. 네가 한마디 숙이고 삭히고 들어가면 내가 알아서 다 해준다니까. 엄마 눈치 좀 보자고. 우리 엄마 성격 알잖아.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너한테는 엄마니까 그러려니 할 수 있지만 나는 자식 취급도 안 하시잖아. 내 부모 챙기지 말고 시댁에나 있으라는 무수리 대하듯이 하시는 거잖아. 그래서 나도 똑같이 해드렸을 뿐이야. 내 이야기 똑바로 전했을 뿐이라고. 그게 과격한 거니? 내가 뭐 다 때려 부수고 업기를 했어? 뭘 했어? 아니 그래도 자식된 도리, 며느리 된 도리로 숨 죽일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조선시대 며느리들처럼 팍팍 숙이고 눈도 마주치지 말고 뭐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좀 내내 대답만이라도 그렇게 하라고. 그게 그렇게 어려워? 진짜 자기 왜 그래? 그건 자식인 너나 하라고. 왜 나한테까지 그 이기적인 태도에 숙이기를 요구하는 건데? 와, 진짜. 알았어. 알았다고. 내가 알아서 눈치껏 일어날 테니까 너도 우리 엄마한테 사과하고 명절에 우리 집으로 가자. 일단 먼저 전화로 사과 한번 하고 가서 엄마 선물 주면서 사과하는 걸로 해. 뭐? 사과? 선물? 우리 엄마 진짜 화 많이 났어. 그러니까 사과하고 기분 풀어야 할 거 아니야. 네가 먼저 좀 숙이고 들어가. 그러면 나도 추석 다음 날 처가 간다고 할게. 약속할게. 어? 그러니까 먼저 좀 숙여라. 내가 왜 숙여? 아니 먼저 잘못 말씀하시고 우리 친정 무시한 건 어머님인데 내가 왜 숙이냐고. 너도 똑같네. 너도 나를 며느리라는 자리를 그냥 한낱 무수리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희 집안 구경거리나 되는 무수리. 아니 왜 자꾸 그딴 식으로 꼬아듣는 건데. 그냥 사과하고 좋게 좋게 끝내자니까. 그건 너희 집에만 좋게 끝내는 거지. 난 이대로는 못 끝내. 너는 그대로 너희 집 가. 나는 우리 집 갈 테니까. 그렇게 하면 서로 중간에 안 나와도 되고 훨씬 좋은 거 아니야? 너 진짜 우리 엄마 무시한 거 나는 절대로 용서 못해. 그러니까 상황 끝내고 싶으면 어머님한테 먼저 사과하라고 하던지. 남편은 제 말을 듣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어떻게 어른한테 먼저 사과하라고 하냐. 네가 그러고도 며느리냐 하면서요. 저는 그냥 모른 척 했습니다. 만약 남편이 처음에 제대로 대처를 했더라면 시어머니에게 뭐라 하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내가 알아서 잘 끊고 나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까지만 이야기했어도 제가 극단적인 화를 낼 일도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며느리니까 자식이니까 무조건 숙이고 들어가라는 그 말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먼저 숙이고 들어가 선물까지 사들고 사과를 하라니 진짜 헛소리를 해도 적당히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추석.
그래서 우서방이랑 싸우고 이렇게 온 거야? 음, 미안해 엄마. 엄마 걱정시키려는 건 아니었는데 이런 이야기 미리 해둬야 안 좋은 소리 안 들을 것 같아서. 그래, 잘했어. 상대방이 어른이든 뭐든 먼저 숙이고 들어갈 필요는 없지. 물론 엄마는 너희들이 싸우지 않고 잘 살아가는 게 더 좋겠지만. 그건 알지만 엄마, 난 그 인간들이 친정에 엄마 한 명 있다고 무시하는 꼴은 못 봐. 그건 진짜 아니잖아. 친척들이 많든 적든 시댁이든 친정이든 서로 부모는 동등한 존재인데 친정이라고 무시당하고 혼자 있다고 무시당하고 이건 정말 아니지. 그래, 엄마도 잘 알아. 어떤 마음인지. 그래서 아침에 혼자 버스 타고 온 거구나. 어, 그것만 생각하면 두 배로 열받아. 자기 멋대로 아침에 먼저 출발하는 것 같더니 홀랑 차부터 가지고 가고. 그 차는 내 명의로 결혼 전부터 타던 내 차잖아. 자기 것처럼 뻔뻔하게 타고 나가다니 진짜 용서 못해. 그날 저녁. 뭐야 이건 또? 시어머니? 참나, 오지 말라고 할 때는 언제고 왜 이제 와서 전화야? 여보세요? 야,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어디 며느리가 명절에 시댁도 안 오고. <laughs> 어머님 혹시 술 드셨어요? 그래, 술 마셨다. 내가 너무 속상해서 술 좀 마셨다고. 너 진짜 일억이 있냐? 시어머니가 오지 말랬다고 진짜 시댁에 안 오는 며느리가 어디 있어? 어머님이 오지 말라면서요. 그게 싫으셨으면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든 저랑 제대로 타협을 하셨어야죠. 뭐? 타협? 며느리랑 무슨 타협을 하라는 거야? 며느리는 그냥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네, 네 하고 고개 숙이면 그걸로 족하지 타협 같은 소리 하네. 며느리는 그냥 내내 고개 숙이기만 하라고요. 진짜 무슨 종년이라도 돈 주고 사셨어요? 애초에 결혼식도 반반, 집은 전세 대출에 혼수는 다 제 돈으로 채워서 결혼한 건데 그럼 수지 타산이 안 맞지 않나요? 저는 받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감히 며느리 따위가 돈 타령을 해? 정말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이 쓸모도 없는 며느리 주제에. 그래도 잘 됐네요. 남의 집 귀한 자식 종년 취급하는 집안, 우리 엄마는 부모 취급도 안 하고 무시하고 깔보는 어머님 더 이상 보기 싫었거든요. 뭐야? 내 부모 버리고 남의 부모 종노릇 해야 하는 게 며느리 자리라면 저 그거 안 할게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별일 없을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날.
엄마, 혹시 주변에 아는 이사업체 사람 있어? 어? 있지. 엄마가 부동산에서 일하고 있는데 설마 그 정도 지인 하나 없을까? 그래? 그럼 혹시 지금 당장 일하실 수 있는지 물어봐 줄 수 있어? 몇 군데 전화 돌려봤는데 추석 명절이라서 다들 연락을 안 받네. 그래? 마침 이번 추석에 일 있다가 취소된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한테 연락해볼까? 음, 당장 해줘. 우리 신혼집 짐 다 빼버릴 거야. 그 혼수들은 일부터 십까지 전부 다 내가 한 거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지. 저는 그날 당장 오실 수 있는 이삿짐 센터를 불러 신혼집에 짐을 다 빼버렸습니다. 남편놈의 거적대기나 태블릿 정도만 제외하고 제가 가지고 온 혼수는 전부 빼버렸죠. 그 중에서 당일 중고 거래를 할 수 있는 품목은 하고 가전 같은 것들은 엄마 집에 오래된 가전을 바꾸는 걸로 했어요. 그리고 텅 빈 집안에 제가 작성해야 할 부분을 적은 이혼 서류를 남겨두었죠. 그놈은 연휴 끝나는 날까지 아무 연락이 없더니 집에 돌아가고 난 뒤에서야 겨우 연락을 하게 되었네요. 연휴 마지막 날. 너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냐고? 왜 집에 짐이 하나도 없어? 이 이혼 서류는 또 뭐고? 우리 침대며 서랍이며 냉장고에 세탁기까지 싹 다 사라졌다고. 이제야 왔나 보네. 말 그대로잖아. 난 너랑 이혼할 거니까 이혼 서류를 남겨두고 온 거고 가전 가구들은 다 내가 사온 혼수니까 그 집에 남겨둘 생각이 없거든. 네 물건들은 그대로 남겨뒀으니까 너도 알아서 해. 아니 고작 이딴 걸로 이혼을 한다고? 결혼하고 얼마나 되었다고 이혼 이야기를 하는 거야? 고작 이딴 일? 네가 이 일을 이딴 일이라고 표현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혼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결혼 전에 우리 엄마한테도 잘한다고 하더니 그건 다 거짓말이었잖아. 야, 아무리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혼한다고? 너 지금 장모님 댁이지? 내가 거기로 갈게. 가서 이야기해. 잠시 후. 와, 명절에 오자고 한 건 대충 무마하려고 했으면서 연휴 다 끝나고 오네? 왜 왔냐? 그냥 오지 말지? 나는 당신이 그렇게 화가 난 줄은 몰랐어. 엄마 말로 그렇게 상처받은 줄 몰랐다고. 일단 이야기 먼저 하자. 나랑 대화 좀 해. 싫어. 그동안 대화는 지겹도록 했잖아. 더 이상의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이혼 서류 두고 온 거야. 나는 더 할 말 없어. 나는 당신이랑 이혼할 생각으로 그런 말을 한 게 아니야. 내 사과가 듣고 싶으면 백 번이라도 더 사과할게. 앞으로는 명절에 장모님 댁부터 가자고 할게. 아니다. 다음부터는 정해서 가는 걸로 할까? 설에는 장모님 댁으로 가고 추석에는 우리 집으로 가고. 그렇게 나눠서 가는 집도 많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그렇게 딱 정해두고 가자. 우리 엄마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할게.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뭐? 내가 왜 그래야 하냐고. 당신이랑 이혼하면 나는 우리 엄마만 만나고 살 수 있는데, 그리고 너랑 이혼 안 하면 나는 쭉 너희 집 며느리일 거 아니야. 며느리는 남의 집 딸이 아니라 자기 집 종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왜 돌아가야 하는데? 나는 너희 집 인간들하고 같은 가족으로 엮이기 싫으니까. 처음에는 이혼하자는 이야기를 협박이나 장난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하지만 친정으로 저를 만나러 와서 몇 마디 나눠보더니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게 된 모양이더라고요. 그날부터 그놈은 집요하게 친정으로 찾아와 이혼하지 말아달라고 사정을 하더군요. 진짜 귀찮을 정도였어요. 차라리 난동이라도 피워줬다면 그걸 빌미로 좀 더 순조롭게 이혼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며칠 후. 자기야, 제발 문 좀 열어줘. 나랑 대화 좀 하자니까. 난 진짜 이혼하기 싫어. 그러니까 제발. 그 소리만 벌써 몇 번째냐. 이젠 나도 지겨워 죽겠어. 매번 찾아오면서 뭐라도 달라진 건 있어? 내가 이렇게 사과하잖아. 정말 내가 잘못했다니까. 내가 뭘 더 해야 용서해 줄 건데, 어? 타협점을 좀 찾아보자. 우리 둘이서 이야기하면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사과를 하는 자세가 안 되어 있네. 너는 사과하는 방법도 몰라? 나한테 사과는 어떻게 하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했으면서 정작 너는 하나도 안 지키네. 뭐? 먼저 육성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청하고 그 다음으로 선물까지 사와서 다시 사과하는 거. 네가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런데 너는 맨날 첫날 와서 무릎 꿇고 빌기만 하네? 뭐라도 사와서 빌어보라고. 내 화는 풀어줄 필요 없고 우리 엄마 좋아하는 거 하나 사와서 우리 엄마한테 직접 사과해. 아니, 나는 장모님이 뭐 좋아하시는지 모르는데. 그래, 딱 너는 거기까지야. 입으로만 효도하는 척하는 그런 놈이지. 됐다. 이야기 더 할 필요도 없겠다. 자기야, 잠깐만. 내가 뭐라도 사올게. 생각 더 해볼 테니까 좀 기다려봐. 며칠 후. 세아가, 내가 다 잘못했다. 내 말 한마디로 네 기분이 그렇게 나빠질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좀 나와보렴. 이혼만은 안 돼. 와, 이제는 어머님까지 이렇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저는 더 이상 이야기할 생각이 없다니까요. 그냥 가세요. 어차피 시댁에 있지도 않은 며느리 필요도 없으시잖아요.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이번 일은 그 내가 첫 며느리를 둬서 네 기를 좀 죽이려고 일부러 더 그랬을 뿐이야. 기를 죽여요? 며느리 둔 주변 친구들이 하나같이 다들 며느리는 초장에 기를 팍 죽여놔야 한다. 안 그러면 기가 살아서 시어머니랑 맘먹으려 든다. 요즘 애들은 예전하고는 달라서 시어머니 알기를 우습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나도 계속 듣다 보니까 설득이 되잖니. 특히 첫 명절에 꼭 기를 죽여놔야 한다고 해서 내가 그랬을 뿐이야.
참나, 누가 그런 소리를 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할 짓들 없으시네요. 참 우스워요. 그래, 내가 할 짓이 없어서 그랬나 보다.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우리 아들하고 이혼하지 말아라. 응? 너도 우리 아들 많이 사랑하잖아. 그래서 결혼한 거 아니냐? 사랑했죠. 그런데 저는 이번 일로 어머님뿐만 아니라 남편한테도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못 살겠다고 생각했어요. 이혼 말릴 생각은 하지 마세요. 한 달 후. 자기야, 진짜 이럴 거야? 오늘 이혼 소장 날아왔어. 진짜 소송이라도 할 거야? 음, 할 거야. 소송이라도 안 하면 너랑 이혼 못 할 것 같거든. 아니, 나 변호사 선임할 돈도 없어. 그런데 소송을 어떻게 해? 그럼 변호사 선임하지 말던지. 나는 이미 선임했어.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번호도 차단할 거야. 뭐? 왜? 내가 직접적으로 너랑 이야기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차단할게. 너랑 네 어머니랑 둘이 돌아가면서 연락하고 찾아오는 것도 이젠 지긋지긋해. 친정집 앞에도 다시 찾아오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 너희 엄마랑 전화한 내용 다 녹음되어 있거든. 이거 증거로 네 유책으로 이혼을 하든 고소를 하든 내 마음대로 할 거니까 너도 살 길 알아서 찾아. 전 남편 놈은 제가 소송을 하기 시작하자 질겁을 하며 이혼 서류에 사인을 해 주었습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이혼 법률에 대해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자기 잘못으로 이혼하면 큰일이라도 날까 무서웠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저는 무사히 이혼을 하고 그놈과는 다시 연락조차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름아름 들려오는 소문으로 그놈은 저와 이혼한 후 시댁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명절에 그렇게 자기 아들을 불러들여 내내 보고 싶어 하던 시모는 집에 있는 아들을 반가워하기는커녕 더 꼴보기 싫어하는 양 매일 나가라고 싸운다고 하네요. 그럴 거면 왜 그딴 식으로 저를 대한 건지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 에필로그. 자기야, 다 왔어. 아, 그래? 당신 진짜 피곤했나 보다. 한 번도 안 깨고 자던데? 음, 엄마 아프니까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간호하면서 같이 있어 주려고. 내일 월차 내려고 미친 듯이 일했더니. 내리자. 어, 뭐야, 벌써 밤이네? 근데 여기가 어디, 왜 시댁에. 장모님한테 가는 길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아빠가 오늘 장례식장 가서 집에 안 들어오신대. 근데? 엄마가 혼자 있기 무서우니까 와 달래서. 뭐? 그럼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 아파서 내가 죽 사가지고 가기로 했는데 나한테 말도 없이 여기로 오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여보. 내가 장모님한테 전화 드렸어. 뭐라고 전화를 드려? 우리 집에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다고 했더니 알았다고 장모님 걱정은 말라고 하시더라. 뭐?
이제 혼자 지내시는 거 익숙해지셔야지. 언제까지 당신이 다 챙길 거야. 장모님 애도 아니고. 그럼 어머님은? 우리 엄마는 원체 겁이 많아서 안 돼. 그리고 아빠하고 내가 있는데 굳이 혼자 있어야 할 필요가 없지. 이제 당신도 있고. 이게 무슨 개소리야. 비켜. 자기야, 운전하게? 그래, 너나 밤에 무서워서 혼자 못 자는 네 엄마 지켜드려. 나는 우리 엄마 지키러 갈 테니까. 아니, 이렇게 가면 어떡해. 왜? 그럼 어떻게 가야 되는데? 저녁이라도 차리고 가. 죄송하다고 하고. 미친 새끼, 이거나 갖다 드려. 아, 뜨거. 미쳤어? 뜨거운 죽을 얼굴에 퍼부어? 지금 제일 아픈 사람은 너인 것 같아서. 죽 먹었으니 이제 약만 먹으면 되겠네. 자기야, 여보! 아, 뜨거, 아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